안녕하세요 여러분, 노민우입니다. 네, 이천십육 년 사월 처음으로 제가 중국 상해에서 콘서트를 하게 되었습니다. 네, 이번에 바나나 컬처의 초청을 받고 사월 삼십일 토요일 중국 상하이에 있는 첸슈와 큐홀에서 Road to Asia의 시리즈로서 중국에서 첫 콘서트를 하게 되어서 너무너무 기쁩니다. 오래 기다려준 우리 중국 환자들, 언젠가 꼭 상해에서 아이콘 노민우로서 락 음악을 가지고 공연을 하겠다고 약속을 했었는데 드디어 요번에 이천십육 년에 처음으로 시작하게 되었고요. 그리고 제가 음반을 지금 준비하고 있기 때문에 그 음반 기념도 되고 여러모로서 저도 굉장히 기대가 되는 첫 라이브 공연입니다. 여러분 꼭 와서 봐주셨으면 좋겠고요. 앞으로 아이콘 노민우도 많이 많이 사랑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바나나 컬처도 많이 많이 사랑해 주십시오. 이상 노민우였습니다. 와인이.